이게 맞아. 호나우두. 천천히 가, 천천히. 1카부터 다이렉트 은카 만드는 게 이득이잖아, 여러분들. 1카부터 은카 만드는 게 개이득이니까. 어제 시카도 해봤잖아. 야, 오늘 돈 엄청 많이 벌 것 같은데? 아씨. MC 호나우두가 원래 진짜 잘 터지기 때문에. 노재물. 야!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일단 4카 하나 만들었어, 여러분들. 오늘 호나우두 5개 만들면 진짜 오늘 약간 부푼 날 좀 있어. 그러니까 차라리 부푼 날 잘 보면 진짜 연속 3방이 다 붙을 수 있다니까, 진짜 여러분들. 3카 가는 거 스킵하지마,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재미없는 게 볼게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게. 기다려 은카 가는 것도 아닌데. 이제 호날두 하나 하자. 제가 호날두 좀 잘 붙이기 때문에. 아니 쿠폰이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차라리 쿠폰 할 때 토츠는 너무 비싸. 이거 봐봐, 잘 봐요. 1카에서 2카 가는 거를 그냥 스킵 하나 봐봐. 개 노잼이야 지금. 이거 뭐야 이게. 얍! 이런 식으로. 얍! 아예 하나 터지고 하나 붙는 거기 때문에. 오, 이게 이제 이러면 잠깐만요. 아, 근데 여러분들 그 다음 어차피 두 번째 붙으면 본전이 본전. 좋아. 자, 우리 레이나. 우리 레이나 무조건 필수야. 오케이. 우리 레이나. 와! <laughs> 오! 오케이. 아! 아, 형님. 아, 형님, 잠깐만요, 형님. 아니, 잠깐만요, 형님. 왜 그러세요, 또. 아, 진짜, 씨. 아! 아니, 형님, 왜 그러세요? 잠깐 2억 벌었고, 잠깐만요. 오케이! 야, 오늘 부푼나인, 여러분들. 이 봤을 때, 부푼나인이야, 부푼나인. 야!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바로 부푼나인 이어서, 이러면 이제 호날 산 거고. 패스! 일단 3개 맞아, 3개. 자, 좋아요, 지금. 자, 역시 스킵. 아, 눈치가 없어, 호나우두 저거. 야, 저 버려. 이거는 붙겠죠, 여러분들? 1봉 나왔으니까 이건 붙잖아. 이거 안 붙을 수가 없어, 솔직히. 아, 맞아, 맞아. 와, 다 붙이는 거 아니야, 진짜? 와, 진짜 만약에 5개 다 붙이면 개 레전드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 풋분나인 계속 가 바로. 아, 이럴 거면 만약에 다 붙이면 엄청 그거 될 것 같은데. 더 엄청 많아질 것 같은데. 오케이. 됐어. 싹 다 완성.
중대타이거즈님 한 개 아직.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원트 하나 됐고 오늘 약간 풋분나이 좀 왔으니까. 아니 50분이면 50분. 나 지금 호날두 붙인 다음에 풋분라인으로 호나우두 가고 싶은데? 아니야, 나 지금이야. 여러분 지금 느낌은 좋죠? 제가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첫 번째 이 시발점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첫 번째 이 시발점. 오, 렉 걸렸다, 렉 걸렸다. 렉 걸리면 안 돼. 자, 날강도를 먼저 빡! 야스! 오케이. 역시 날강도는 내가 잘 붙이기 때문에 내가 다른 거 말고 솔직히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날강도는 잘 붙인다. 제가 분명히 말했죠, 여러분들. 풋분라인으로 설마 호돈씨까지? 풋분라인으로 설마 호돈씨까지? 느낌이 풋분라인인데? 가자! 자, 두 번째 풋! 아! 남자는 지금 여러분들. 아, 호돈씨는 비싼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야, 호나우두 주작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진짜. 아니 호나우두 주작 아니야 여러분들? 아, 진짜 그러지 마. 아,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니 호나우두 자체가 안 붙어. 이거 주작이야. 아, 붙지, 이건 붙지. 안 붙을 수가 없어. 아니 호나우두가 붙었어야 돼. 아니 진짜 호나우두. 아, 괜히 호나우두 했다. 아, 나 이렇게, 아니요 솔직히 호나우두가 어떻게 다 터지냐. BH 그니까 해드릴게요 형님. 아, 이게 재밌게 하네 이거 진짜 호나우두. 아, 하나 더 만들면 이득 아닌가 이제? 하나 더 만들면 이득 아닌가? 하나 더 만들면 이득 아닌가? 아, 근데 그 네이버 서버 있어 여러분들? 아, 나 그게 문제야. 이게 서버 있으면 내가 굳이 만들 필요가 없는데. 노재물이라고? 아 진짜?
요거까지 성공! 아 진짜 이거 주작이다 진짜. 야, 날강도 가야 돼 오늘. 어쩔 수 없어. 날강도 못 붙이면 손해야. 아, 은카 말고 사카. 사카는 붙지 않을까 여러분들? 은카는 좀 오버하고. <laughs> 이거 붙이면 돼. 이거 붙이면 돼. 이거 붙이면 본전이야, 본전. 이거 붙이면 본전, 본전. 원. 원. 나가 넘어가자! 됐어! 됐어! 다 날릴 뻔했다 진짜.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살았다. 강화 안 해, 강화 안 해. 뭐 은카야, 은카가 섰으면. 오, 은카야. 팔아야지. 오, 팔아야지. 야, 손해 여러분들? 400원 날렸다고? 500원 날렸다고? 아, 손해보면 안 되지. 아.